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무랩 테크 채널 금기쁨 채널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금기쁨입니다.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께 이글코인 이슈에 대해서 중간 점검을 하고자 합니다. 자, 아래는 이글 네트워크에서 올려둔 사진인데요. 틱톡에서도 이 화면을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중간 점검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복수 계정 정리입니다. 하나의 명의당 한 개의 계정만 가능합니다. 복수 계정은 본 계정과 함께 모두 소각될 수 있으니 편법을 기대하는 생각은 지우는 편이 좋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바로 이글 네트워크를 시작했을 때 만날 수 있는 화면인데요. 프로필 화면입니다. 자, 네 가지 항목 중에 인증사항은 두 가지 이상은 꼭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국내 휴대폰 인증은 차후 가능한 것으로 체크하였습니다. 인증 방법이 여러 개인 경우는 가계정을 필터링하기 위한 매우 기본적인 통과 절차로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자, 네 가지 인증사항 중 두 가지 이상은 해두시는 것을 거듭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것은 인증을 꼭 하셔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좀 명확하게 인증이 안 되는 것들은 복수 계정 혹은 여러 가지를 이제 악이용을 하기 위해서 만든 계정으로 판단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꼭 염두에 두시게 좋겠습니다. 자, 차후 KYC 인증은 하나 이상의 단계별 진행으로 가계정을 철저하게 필터링하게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KYC 인증 관련입니다. 2021년 8월부터 시작이 되고 전자지갑도 함께 출시합니다. KYC 인증 기준은 확실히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다만 인증 기준이 세계 국가 중에서 어렵거나 불가능한 기준이 될 수 있는 한정된 집단, 국가도 존재합니다. 자, 비용을 들이고 인증하는 프리미엄 결제 KYC 방법도 도입될 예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비용을 거두기 위한 수단이라고 속단하기는 어렵습니다. 방법이 구체화되었을 때 여러분께 공지하고 의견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글, 이글토큰, 그리고 에곤코인. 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에 관한 이해입니다. 자, 이글, 무료 마이닝 앱을 통해서 수집하거나 아니면 이글크러쉬 게임을 통해서 보상을 받는 것입니다. 이글은 토큰과 코인으로 전환되기 위한 고유한 재료입니다. 자, 이글토큰, KYC가 진행이 되면 이글은 전자지갑을 통해 전송되어 이글 토큰으로 변경됩니다. staking하여 매월 5에서 10% 한도에서 이글 토큰을 출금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거래소 상장 시에 급격한 매도 물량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교환 비율, 이자율은 구체화되었을 때 다시 한번 여러분께 공지하겠습니다. 교환 비율은 속단할 수는 없겠지만 아마도 1대1 비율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가져봅니다. 자, 에곤코인입니다. 이글 네트워크에서 사용한 블록체인으로 로드맵 4단계, 즉 2022년에 시작이 됩니다. 이글 토큰으로 에곤코인과 교환이 가능하며 일시적인 이벤트 형식으로 교환 기간을 염두할 수도 있습니다. 교환 비율은 이글 토큰 10,000개와 에곤코인 1개와 교환이 가능합니다. 에곤 토큰의 활용 범위가 아직은 구체화된 것은 없습니다. 다만 이글 토큰이 100억 개 공급 기준이기 때문에 에곤 토큰은 최대 100만 개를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 에곤 토큰은 매우 적은 수량입니다. 예상을 한다면 4단계 이후 나스닥을 상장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에곤 토큰 보유자는 나스닥 상장 시 얻게 되는 로열티를 받을 수 있는 수혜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자, 이것은 개인의 가설임을 분명히 밝혀둡니다. 자, 네 번째, 이글 토큰 거래소 상장입니다. 이글 토큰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발행된 암호화 토큰입니다. 단계별로 상위 거래소 10곳을 스킨십하고 있는 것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모든 상장은 상장이 될 때까지 결론에 도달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소박한 기대는 할 수 있지만 결론이 도출되지 않은 상황에서 부풀려서 해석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는 시점이 다가올 때까지 평소처럼 마이닝을 하고 이글을 수집하면 됩니다. 더불어 이글 토큰은 거래소 상장 시 판매, 구매가 가능하며 에곤코인은 4단계 진입까지 강제 홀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글 토큰과 에곤코인과의 선택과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